계속해서 우리가 이제 한번 보도록 하십시다. 어, 금방 우리가 이제 살펴본 바와 같이 이렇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드니까 교회는 이제 선교의 새로운 어, 대상들에게 복음을 전할 이런 마인드를 상실해버리고 기존에 들어온 사람들을 가-, 관리하는 데 급급하죠. 근데 이 어려움이 있어요. 관리하는데. 왜 어려움이 있겠어요? 이때 당시에는 성경이 라틴어로 기록되어 있다고요. 그러니까 라틴어로 성경이 기록되어 있으니까 사람들이 교회에 온다 그래도 자기 나라 말 글, 글도 모르는 사람들이 라틴어를 어떻게 알겠어요? 심지어는 몇몇 또, 또, 이, 어, 성직자들도 라틴어를 모르는 그런 상황이, 상황이었는데. 그러니까 성경이 제대로 가르치지 않겠죠. 그러니까 사실 관리라고 하더라도요, 제대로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해가지고. 이 수백만 명이 쏟아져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이제 결과적으로 교회 공동체는 본래 선교적 교회라는 그런 모습에서 벗어나서 관리적 교회라는 모습으로 변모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개념이 굉장히, 어, 뭐랄까, 중요한 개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핵심적인 개념이에요. 이 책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개념이에요. 여러분들이 한번 잠깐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 교회가 선교적 교회인지 아니면 관리적 교회인지 한번 반성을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보다는 목사님들이 해야 되겠지, 이런 반성을 갖다가. 근데 목사님 다 어디 갔지? 여러분밖에 없지, 왜? 어? <laughs> 그러니까 교회가 이 선교적 마인드를 상실하고 그냥 교회 기존 들어온 교회, 교인들을 지키기에 급급한 거예요. 새로운, 어, 대상을 향해서 복음 전하는 열정은 사라져버리고. 어, 그래서 교회는 공동체 안에 들어온 기존 구성원에 대한 관리 책임이 있습니다. 분명히 있죠. 그래서 우리, 우리가, 어, 이, 이, 콘스탄틴 시대 교회는 이제 앞으로 나라, 어, 나타날 중세 교회 모습을 어, 미리 이제 예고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음, 이 중세기가 이제 일반적으로, 어, 에이디 오백구십 년에서 천오백십칠 년까지를 중세기라 일반적으로 불러요. 그러면 이 중세기가 구백오십 년이면 그러니까 거의 한 천 년쯤 되죠. 그러니까 천 년 동안 이제 쉽게 말해가지고 이제 교회와 황제가 결탁해가 중세기 사회가 이루어지는데, 그 사람들 말로는, 그때 당시 사람들 말로는 자기들이, 어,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실현한다고 이야기하는데 어디 만분어치 없는 소리예요. 그거는 교권을 그냥, 어, 행사하는 것이고, 어, 어떤, 어떤 면에서는 교권을 독재적으로 행사하는 거예요. 그러고. 그건 중세기는 절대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세, 그 일도 있었겠지만은, 어, 그렇게 이 속권을 활용해가지고 교회가 배부른 교회처럼 이렇게, 어, 이 정치하는 이런 교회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교회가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초대교회 선교 정신은요, 완전히 죽어가는 이런 모습이 이제, 어, 어, 나타나기 시작하고, 열방을 향한 선교에 대한 가르침은 옛날 낡은 시대 이야기로 들렸고, 또 선교 대위임령 예수님께서 주신 이것은 사도시대에 이미 끝난 것이다 이렇게 버리고요, 자기들이 선교적인 의무가 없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착각했단 말이죠. 해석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중세시대에는 수도원 출신의 몇몇 수도사들 외에는 아무도 더 이상 선교할 의무도 책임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아까 말 이야기한 바와 같이 교회는 이제 공동체 안에 들어온 그 관리적 책임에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어, 또 복음을 전했으면 그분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양육하고 또 그분들이 신앙생활을 잘 하도록 이끌어줘야 되겠죠. 어, 그걸 갖다가 이제 제자화다, 구체적으로 그렇게 표현하는데, 제자를 삼아야 됩니다. 제자를. 그러니까 양육과 제자화가 정말 중요해요. 교회의 기능입니다. 이것이. 교회는 그냥 단순하게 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그냥 예배만 드리는 그런 곳이 아니다 말이에요. 이 교회 안에서 뭐가 이루어져야 하느냐? 어? 어, 영적으로 이끌어주고 어려움을, 영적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만들어주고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도록 이끌어줘야 한다. 이걸 갖다가 뭐라 그러냐면 제자화라, 제자화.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어, 십구 절에 보면 뭐라 되어 있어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 그래요. 제자 삼으라. 제자로 삼으라 그랬어요. 제자. 어. 이 제자를 삼아야 되는데 지금 현재 교회는요, 제자도 안 삼고 복음도 안 전하고 도대체 뭐 하는지 몰라. 나는 도대체 이해가 안 돼, 도대체 이게. 어. 관리 책임 분명히 있어요. 이게, 이, 근데 이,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물론 이 관리적 책임 중에서도요, 이건 다 빼버려. 어떤 면에서는. 어, 요것도 다 빼버려. 요거 일부 하고 있고. 그렇게 해가지고 제, 교회가 제구수를 하, 못하는 것이죠. 문제는 여기만 머물러 있어가지고 선교적 책임을 상실하면 그건 교회가 제구수를 못하는, 역할을 못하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야기한 바와 같이 세상에 발, 밟히는 어, 소금이 되는 거지. 어? 그리고 뭡니까 또? 교회 자체가 세상의 무덤이 되네, 대, 무덤이 되는 거예요, 이게. 소금 녹아봐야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아무 소용 없어요. 그건 뭐 그냥 뭐 어, 사용할 수도 없어. 국에 넣어서 이게 어, 이 맛을 낼 수도 없어. 소금 이게 녹아버리면 이미 세속화되어 버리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 지금 현재 고체로 되어 있는 소금의 형태는 우리가 그걸 깨서 음식물을 사용하는 데 쓰죠, 그죠? 또 음식을 부패를 막는 데 사용한단 말이에요. 어. 옛날에 이제 냉장고가 없을 때는 소금을 잔뜩 넣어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어, 이, 이걸 그 절여가지고 썩지 않도록 어, 하는데, 지금 이 세상이, 세상이 교회에 들어왔다거나 교회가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그냥 소금, 소금 맛을 잃었다는 것은 쉽게 말해서 소금을 흙에다 뿌려가지고 뭉개버렸다 이 말이에요. 그 말은 무슨 뜻이에요? 소금이 아무 쓸모가 없지. 흙이 다 들어간 그 소금 누가 쓰려고 하겠어요, 그걸. 어? 그 흙을 씻어내기 위해서 이제 물을 한번 넣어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소금이 다 녹아 흘러내려버리지. 흙만 남지. 그렇잖아요. 어, 그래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음, 그, 이 교회가, 어, 선교 지향적 특성을 매우 적극적으로 이제 교회는 가져야 하고, 세상 속에서 아까 뭐라고 했죠? 나그네 됨. 어, 우리는 잠시 있다 가는 것인데, 잠시 있는 사람이 가장 중요한, 어, 이, 마, 중요한 그 마인드셋이라고 그럴까요? 중요한 의식은 뭘까요? 잠시 있는 동안 내가 최선을 다해야 한다. 하나님의 일을. 이거 아니에요. 어. 유한하다. 인간으로 존재하는 하나, 우리 인간이 유한해요. 두 가지의 구속을 받는다 그랬죠. 하나는 뭡니까? 시간이고, 하나는 공간이란 말이에요. 어. 물론 지금 이제, 이제 교통수단이 발달해가지고 말이죠. 우리가 빨리 비행기를 타고 세상을 다니고, 인터넷이 발달해가지고 저기 외국에 있는 사람하고 우리가 마음껏 문자도 교환하고 말이죠. 페이스북에 막 글도 올리고 이렇게 어, 사진을 찍어 올리고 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으로 존재하는 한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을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렇다 그러면 잠시 이 세상 살 동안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최선을 다해야지. 그걸 다 우리가 뭐라 합니까? 나그네 됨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진행되는 선교 움직임을 계속 유지할 때 어떻게 되느냐? 건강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어. 마치 사람이 운동을 해야지 그 건강성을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이 끊임없이 교회도 어? 선교적 움직임이 계속돼야지 건강한 교회지. 자기 할 일 안 하고 가만 팔짱 끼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비만에다가 각종 고혈압에다가 당뇨에다가 어? 심장병 나거나 안, 안 그러면 뭡니까? 뇌졸중이 일어나가지고 어? 핏줄이 터져서 뇌졸중이 일어나가지고 완전히 뭐 불구가 되는 거죠. 어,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 책에 사십일 페이지에 보면 관리적 교회와 선교적 교회를 비교를 해놨어요. 그죠? 어, 관리적 교회와 선교적 교회. 이 관리적 교회의 특징은 수동적인 교회예요. 세상으로부터 영향을 받는 교회예요. 과거지향적 교회고 자신의 경계에 머무르는 교회고 세상으로부터 도피하는 교회고 또 어, 형식과 전통을 주, 중요시하는 교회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또 초대교회의 모습은 그런 모습이 아니었다. 이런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선교적 교회는 능동적인 교회였고 세상에 영향을 주는 교회였고 미래지향적인 교회, 에, 교회고 자신의 경계 밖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교회고 세상을 향해 도전하는 교회고 형식과 전통 중심의 교회가 아니라 이거는 무슨 교회입니까?
어, 말씀과 어, 선교 중심의 교회입니다. 여기 약간 잘못되어 있네요. 그죠? 말씀과 선교 중심의 교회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것을 정리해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챕터 쓰리를 우리가 보면 여기도 앞에 제가 스타 표시를 해놨죠. 이 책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핵심 챕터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이렇게 스타 표시해 놓은 것은. 여기는 아까는 선교적 교회와 관리적 교회를 얘기하는데 이, 어, 절에서는 선교사 패러다임과 성직자 패러다임이에요. 어, 자, 보세요. 자, 아까도 얘기를 했죠. 사람들의 어떤 행위라는 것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의식에 의해서 일어납니다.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행위를 한다 그러면요, 그 사람이 그냥 물론 그 이 까뮈의 이방인에 나오는 것처럼 그냥 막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람을 죽이고 막 이런 일도 있을 수 있겠지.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사람들이 완전히 이제 뭐 이 어, 탈근대 포스트 모던으로 들어가가지고 어, 의식 자체도 그냥 막 해이해지는 이런 어, 어, 해체, 해체적인 현상을 보이니까. 그런데 일반적으로요, 모든 행위에는 뭐가 있습니까? 의식이 거기에 바탕이 돼 있어요. 의식이. 예. 그러면 아까 우리가 선교적 교회와 관리적 교회라고 할 때 선교적 교회와 관리적 교회의 형태는 뭡니까? 행위로 밖으로 나타난 것이에요. 그러면 밖으로 나타나는 선교적 교회와 관리적 교회는 무엇으로부터 나옵니까? 선교적 패러다임으로부터 시, 어, 부터 선교적 교회가 나오고, 과, 어, 어, 성직자 패러다임으로부터 관리적 교, 패러다임, 어, 그 뭡니까? 관리적 교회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앞절은 외형으로 드러난 것을 이야기한다 그러면 지금 이 절은 내면에 있는 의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아까 선교적 교회와 관리적 교회를 만들어내었던 그 내면에 있는 어, 그 패러다임이 어떤 것인가 한번 살펴보자는 것입니다. 자, 이 십육 세기 이제 종교개혁 시대에도 어, 이 초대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선교 공동체의 모습을 완전히 회복 못했습니다. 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십육 세기, 십칠 세기 개혁자들이 하던 교회들이 완전한 교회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간혹 있는데 그거 잘못된 생각이에요. 어, 왜 잘못된 생각입니까? 그분들은 교회를 개혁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선교적 마인드를 회복하는 데는 아직까지 못 알았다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사도적 복음, 복음을 회복은 성공했는데 사도적 비전은 회복하지 못했다. 나도 좀 있으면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한번 보도록 하십시다.
종교개혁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회복하고 성경적 교회를 어, 이루는 데는 아주 확, 확실한 공헌을 하게 됩니다. 또 그들이 그렇게 확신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엄밀하게 말하면 사도적 복음을 회복하는 데는 성공했어요. 그런데 이분들이 사도적 비전, apostolic vision을 회복하는 데는 실패했다. 이렇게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개혁자들의 공헌을 무시하거나 또 이렇게 어, 이, 어, 깎아내리는 그런 의도가 아니다 이 말이죠. 어. 근데 그때 당시에 복음을 회복하는 것도 그때 굉장히 힘겨운 싸움이었습니다. 그 개혁자들에게 있어서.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선교를 해야 한다는 이 마인드는 가질 수 없는 그런 여건이었다는 것이에요. 또 그분들이 중세기의 영향 속에 많이 있었기 때문에 어, 이 선교적인 그런 마인드를 가지는 것이 오늘날과 같이 이런 선교적인 마인드를 가지는 것이 쉽지 않았다고 우리가 얘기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지상 대위임령을 어, 어떻게 해석했느냐? 사도들에게 주신 명령, 명령이며 후대 사람들에게 주신 명령이 아니라고 이렇게 생각했다 이 말이에요. 개혁자들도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개혁자들은 굉장히 선교 지향적이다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실질적으로 보면. 그래서 이제 따라 종교개혁 시대가 지나고 개신교회가 안정이 되어가던 십칠 세기 들어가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교회는 더 이상 선교적 책임이나 사명을 가지고 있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걸 갖다가 뭐라 그러느냐, 우리가 이제 신학적으로는 개신교 정통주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Protestant Orthodoxy. 다시 말하면 여러분, Roman Catholic만 형식화되고 제도화된 게 아니에요. 개신교도요, 선교적 마인드가 상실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형식화되고 제도화되는 거지. 그걸 갖다가 개신교 정통주의라 그래요. 이걸 갖다가. 이게 십칠, 세기 들어오면 이제 이어집니다. 교회가 이런 모습이. 그러니까 여러분, 자전거가 앞으로 나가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넘어지겠죠. 제가 어, 어제 보니까, 그제인가요? 보니까 자전거인데 균형추를 활용해가지고 절대로 안 넘어지게 만들어놨어요. 이게 오토바이인데. 어? 두 발 가진 이, 어, 두 바퀴 가진 오토바이라도 안 넘어지더라고. 균형추를 활용하니까. 옆에서 막 쳐도 안 넘어지더라고. 그런 게 있긴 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자전거는요, 달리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넘어지게 돼 있는 거예요. 교회도요, 이 땅에서의 나그네 성, 나그네 됨, 그 긴장감, 선교적인 긴장감을, 마인드를 상실하면 어떻게 됩니까? 넘어지게 돼 있는 거예요. 어. 공동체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가 섰는 줄 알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렇게 얘기했다고 우리에게. 어.
항상 그런 위험이 우리 교회나 개인에게 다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은 선교 무용론을 또 이야기하고, 어, 이런 분위기 속에 선교에 대한 신학적 관심은 완전히 사라, 어, 사라지고 선교 사역은 변두리 사역이 되고 맙니다. 철저하게 내동댕이 치여지죠. 이게 언제 회복되느냐? 십구 세기 초에 들어가서 이제, 어, 윌리엄 캐리라든지 이런 분들이 나서서 적극적으로 선교 활동을 하면서 십구 세기에 선교가 아주 왕성하게 되는 역사가 이제 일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 개신교회의 역동성 상실의 원인이 되고 개신교회가 침체하게 되는 그런 원인이 됩니다. 그 결과 이제 아까 말 이야기한 어, 이 교회 신학적 흐름 속에서 어, 초기에 선교사 패러다임이 사라지고 성직자 패러다임이 어, 신학계의 주류로 나타나게 되었다. 아까 우리가 교회를 이야기할 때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선교적 교회와 또 관리적 교회라고 그랬죠. 관리적 교회를 만드는 그 의식을 뭐라 그러냐면 성직자 패러다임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성직자 패러다임, 성직자 패러다임이다. 어. 아까는 이제 선교적 교회와 관리적 교회를 나누는데 그 선교적 교회를 만들어내는 의식이 성직자 패러다임이고요. 아니, 선교적 패러다임이고요. 관리적 교회를 만들어내는 그 의식이 성직자 패러다임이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아주 명쾌하게 이 책에서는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그런 의미에서 신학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 끊임없이 선교 움직임을 이끌어내고 구체화하는 어, 그런 학문적 기능은 사라지고 뭐가 되느냐? 제도화된 교회 내에서 교회를 유지하고 다스리는 기능을 가진, 기능을 가진 성직자의 자격을 획득하는 그런 과, 어, 것을, 과정을 가르치는 학문. 이것으로 신학이 그 기능이 어, 전락하게 되는 어, 체질 변화를 겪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 성직자가 되려고 그러면 일정한 신학적인 수업을 받아야 되고 또 그 신학교를 수여한, 신학 과정을 수여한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성직자로 안수를 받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신학이라는 게 뭐냐? 성직자를 길러내는 과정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쉽게 말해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성직이라는 기능을 얻기 위해 신학을 공부하게 되는 이런 이제 어, 신학의 본질은 잃어버리고 신학의 기능만 이제 나타나게 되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제 그, 어, 이 신학이라는 과정은 원래 이제 통합된 시, 예, 통합된 실체였어요. 어, 어, integrated entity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어, 통합된 실체라는 것은 뭘 얘기하느냐 하면 이론과 어, 실전이 같이 함께 존재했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어떻게 되냐면 분리돼 버립니다. 이론과 실천이. 어, 분화되고 어, 실천 분야는 학문으로보다는 제도적인 교회를 운영하기 위한 기능, 기술 습득, 이걸로 이게 전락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신학은 제도화된 교회 안에 고착되고 신학의 선교적 차원은 완전히 이제 상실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여러분 상, 바라본 바와 같이 어, 선교는 신학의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가 선교는 신학의 어머니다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선교라는 모판에서 신학이 형성이 됐다 얘기했죠. 그런데 선교를 상실해버린 신학이 지금 생긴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부모님 없는 자녀가 생겼다 이 말이에요. 말이 되겠어요, 이게? 잘못되지, 당연히. 그래서 이제 오늘날 많은 신학교에서도 선교 패러다임이 상실된 성직자 패러다임의 신학 교육을 가르칩니다. 어, 그 결과 이제 신학하기는 단지 교회라는 제도와 조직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목회라는 직무 수행을 위한 방법론을 배우는 그런 과정으로 이제 어, 전락하고 마는 것이에요. 여러분 책의 사십삼 페이지 아래에 보면, 자, 우리가 이제 선교학을 신학교에서 연구하고 가르치는 그 목적을 오늘날 어떻게 이제 많이 생각하는가 하니까, 첫 번째, 해외 나갈 선교사 후보생을 키운다. 또 뭡니까? 해외 선교사 몇 사람을 더 보내기 위한 정보를 또 제공해 준다. 또 선교사에게 선교학 분야의 지식과 선교 전략을 교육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잘못된 거다 이 말이에요. 어. 근데 지금 오늘날 선교학의 기능이 이런 식으로 전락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어. 선교학은 뭐냐? 신학교에서 선교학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그 목적은 뭐냐면 교회로 하여금 선교적 패러다임을 회복하게 하는 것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음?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앞에서 이야기했죠. 어? 신학을 신학되게 만들어주게 하는데 선교학에 그 본래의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어. 그 선교적 마인드를 상실하고는 이 신학이 제대로 신학이 될 수가 없고 교회가 제대로 된 교회가 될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책이 사십사 페이지 상에 보면, 위에 보면 지구, 선교학은 지구상에 있는 모든 교회, 아까는 이제 신학을 이야기했지만 교회가 선교 공동체의 본래 모습을 회복하여 주님께서 위임하신 선교 명령을 순종하여 세상을 변화시키는 공동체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또 선교학이 또 존재합니다. 그래서 아까는 선교는 신학을 신학되게 만들고 또 선교는 교회를 교회되게 만든다 이 말이죠. 그죠? 어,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선교학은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적극적인 역할을 어, 감당해야 하는 어, 학문이다 하는 것을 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면 이 세상을 책임지고 변화시키는 선교사는 바로 그러한 신학이 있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됩니까? 탄생되고 양육하고 자라나고 배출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선교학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 교회의 선교적 본질을 회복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만일 선교학이 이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뭡니까? 신학이라는 학문에서 계속, 학문이 계속 성직자 패러다임으로 머물러 있게 된단 말이에요. 그 본질을 잃어버린단 말이에요. 선교적 패러다임을 상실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성직자 패러다임을 가지고 있으면 어떤 교회가 만들어진다 아까? 관리적 교회가 만들어지는 거죠. 선교적 교회가 아니라. 그러면 교회가 제대로 된 교회의 역할을 못하는 것이죠. 지금 오늘날 대부분의 지금 교회가 이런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다시 말해서 교회가 선교를 잃어버리니까 뭡니까? 교회가 교회로서의 이 본질을 잃어버리게 된다 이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이 선교학은 교회 공동체를 향해 어, 교회의 신학이 선교적 특성을 잃어버리고 성직자 패러다임으로 안주해버리는 위험을 극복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교회 신학에 도전을 가해줘야 하는 것이 바로 뭐냐? 선교이고 또 선교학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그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만일 교회가 이제 어, 선교적 마인드를 상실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보세요. 세속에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뭡니까? 세속의 영향을 받습니다, 이제는. 그리고요, 결국 교회와 세상이 차별이 없어지는 세속화의 위험한 결과가 이제 맞, 어, 맞닥뜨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그 가지고 있는 책의 오십오 페이지 그림을 한, 사십오 페이지 그림을 한번 보세요. 거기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이 그림을 보시면 어, 교회가 그 선한 영향력을 세상에 어, 미치게 되면 복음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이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가 그 선교적 기능을 하지 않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세상에 잘못된 이런, 물론 세상에 건전한 유형도 있지만, 그 문화도 있지만, 잘못된 이 속성들이 교회 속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는 것이에요. 그럼 교회 공동체가 이제 무너지게 되는 거죠. 쉽게 말해가지고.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을 하나 던질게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킵니까? 변화시키지 않습니까? 변화시키죠. 음, 교회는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됩니다. 음. 그러면 하나님께서 세상에 직접 일을, 역사를, 일을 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기도 하시고요. 하나님께서 직접 또 세상을 변화시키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좋은 지도자를 세워서 세상을 변화시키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걸 갖다 뭐라 합니까? 일반 은총이다 이렇게 해요. 일반 은총이다. 어. 역사적으로 얘기하면 세속사적인 그런 어, 세속사에 개입하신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죠. 또 더 전문적인 신학적 용어를 사용하면 하나님께서 세, 세상의 역사의 역사를 섭리하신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 근데 섭리하시는 방법이 교회를 통해서 섭리하시는 방법도 있고 또 세상에 직접 섭리하시는 방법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 내에는 선과 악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그 선은, 세상 속에 존재하는 그 선은 더 장려하고 또 복음으로 세상을 선하, 더 선하게 변화시키는 역할을 해야 되고, 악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거시켜 나가야 되죠. 세상, 어, 세상의 악을. 어. 그것이 이제, 어, 이, 다른 말로 표, 표현하면 성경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여기 세상 속에서 어디입니까? 어, 들어가서 소금과 빛으로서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 선교적 교회론을 새롭게 회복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보면 선교적 교회론이란 말이 나오죠. 이 교회론이란 말은 영어로 이제 교회에 관한 어, 신학적 학문을 갖다가 ecclesiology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Ecclesiology. 예. 교회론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아까 선, 선교적 교회는 뭐라 그랬죠? 영어로 missional church라 그랬죠. 그러니까 선교적 교회론은 missional ecclesiology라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선교학이 교회를 교회되게 하고 어, 신학을 신학되게 만든다 그러면 이 교회론이 어떤 교회론이 되어야 한단 말이죠? 선교적 교회론이 되어야 한다 이 말이에요. 어, 선교적 마인드를 가진 교회론이 되어야 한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그러나 이러한 그, 어, 선교적 교회론은 이제 전제가 있습니다. 성경적이고 신학적인 기초 위에서 하나님의 궁극적인 관심인 선교를 지향하고 실천하는 그런 교회를 세우는 학문이다. 이런 것을 전제하고 우리가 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선교적 교회론은 지속적으로 주님 오실 때까지 선교하는 교회를 세우는데 아주 큰 역할을 감당할 것이다. 이렇게 어, 우리가 어, 전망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이러한 선교적 특성을 상실하면 그 반대로 어떻게 됩니까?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로 제도화되고 화석화되는 거죠. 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선교적 교회론이라는 것은 뭡니까? 신학이고 이론입니다. 이 교회, 선교적 교회론이라는 것은. 근데 이 신학이라는, 어, 이 교회가 가지고 있는 신학이 결국 그 교회를 어떻게 만드느냐 하니까 제도화되고 화석화된 교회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게 실제예요. 교회의 실제, 실제 모습. 그러니까 이 신학과 이론으로부터 뭐가 만들어지느냐 하면 현상의 모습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선교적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신학 자체가, 교회론 자체가 선교적 교회론이 되어야 한다, 이 말이에요. 어, 바뀌어야 한다, 이 말이죠. 어, 그렇게 해야지, 어, 궁극적으로 교회가 선교적 교회가 되고, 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역동성을 유지를 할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